자, 오늘 테일즈런너 리볼트 서바이벌 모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도로스 죠의 습격 한번 해볼게요. 제가 랭킹 일 위 먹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떨어질 때쯤에 대시를 쓰고요. 뭐야, 버그야 방금? 뭐야? 뭐지? 자, 저는 위로 올라가서 다 떨어지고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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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올라가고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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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이게 바로 슈퍼 대시. 다시 위로 올라가서, 위로 올라가는 게 제일 일단 좋습니다. 그래야 파도도 안 맞기 때문에. 아이고야, 이거는 점프 크게 안 하면은 네, 걸려요. 이거 올라가서 다시. 아이고야, 이거 힘들었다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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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오, 빠르다. 다시. 퍼펙트를 꼭 해야 될 필요는 없어요. 그냥 자기가 이제 잘 스피드 조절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드리프터 정도면 됩니다. 어, 좋아요. 파도만 잘 안 맞으면 돼요. 안 맞으면 된다고 하자마자 바로 맞아버리는 클라스. 어, 잠깐만. 야, 왜 이렇게 많이 와? 많이 와. 아, 이게 많이 오는 구간인가? 자, 다. 이거야. 야, 이거 해, 야, 페이크 장난 아니잖아. 야, 뭐야, 이거.
실력이 없다면 노력이라도 좀 하는 게 어때?
아니, 왜 이렇게 많이 오냐? 몇 등이죠, 지금 제가? 이게 버그예요, 이거. 네. 이게 서바이벌 맵이 끝나면 계속 이렇게 버그가 뜨더라고요. 그래도 점수 쉽게 됩니다. 네. 오, 백오십구 등. 네, 백오십구 등이에요. 아, 랭, 나 랭커네. 네. 이 정도면 됐어. 네. 저는 일단은 뭐 서바이벌, 네, 녹화 종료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빠이빠이.